그리고 여기 와서 처음 밝히는 건데 이거 충격주의. 9912는 사실 다. 유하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유이리 유입 설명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우효 oh yeah. 이제 마카오톡이나 도라에몽 송이니 해서 유입된 승냥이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유입 설명회를 준비하였는데요. 유이리는 유입을 사랑하는 유사모로서 모든 유입을 감싸주고 안아주고 있으니 걱정 말고 이리와 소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짜잔! 일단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자면 제 이름은 유이리입니다. 유이리이고 이제 눈치 빠른 윤양이들은 이상한 점을 눈치챘을 텐데 맞습니다. 왜 치지직의 이름은 유이리 S2인데 여기서 왜 유이리라고 주장하느냐 라고 한다면 저는 원래 처음에 성이 없었어요. 원래 1위 S2였는데 이터널 리턴에게 처참하게 밀려버려서 유이리라고 유씨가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 S2가 왜 개짜치게 붙어있느냐 하면 이미 있더라고요. 스트리머 중에는 없는데 시청자 중에 있는지 그냥 유이리가 안 돼서 개짜치게 S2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S2의 의미가 뭐냐 하면 하트입니다. 하트. 나이는 1200살이고 종족은 늑마인간입니다. 거의 반평생을 히키코모리 마냥 동굴에서 살았기 때문에 인간 세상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 요즘 인간 세상에 숨어 사는 반인 반수 친구들이 많다는 소문을 들어가지고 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인간 세상에서 외노자처럼 살고 있습니다. 적응한 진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제 생일은 1월 15일입니다. 이 늑마인간이다 보니까는 정월 대보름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1월 15일이고 제 키는 158cm. 정확하게 말하자면 158.7. 근데 그냥 소수점 버려버렸습니다. 예, 올림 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쿨하게 버림. 해서 158이고요. MBTI는 ISTJ인데 방송할 때는 ESTJ를 왔다리 갔다리 한다. 약간 가면을 썼다 벗었다 한다. 퍼스널 컬러는 하늘색이고 청은색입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거는 치즈에 환장하는 치미새입니다. 예, 치미새 치즈 환장하고 누워서 유튜브 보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고 게임하는 거 좋아하고 망상하는 거 좋아합니다. 그리고 고기 먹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고 제가 또 미친 쥐순이로서 괴물쥐 좋아한다는 거. 승냥이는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것, 좋아한다에 들지 못하지. 자기 전에 항상 누워서 괴물쥐님이랑 같이 게임하는 망상하고 잔다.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제가 싫어하는 건 공포! 벌레를 저 정말 정말 혐오하고 귀신 진짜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거짓말하는 거 진짜 진짜 싫어하고, 제가 또 한 길치거든요. 제가 한 길치라서, 예, 길치라서 길찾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리는 절대 절대 공겜을 안 하려고 하는데 억지로 시키려고 하는 이제 어둠의 승냥이들이 있어. 공겜을 시키고 싶으면 이리 룰렛으로 뽑으시면 되긴 합니다. 뭐. 자, 다음 저희 이리방 팬네임은 승냥이입니다. 승냥이. 승냥이랑 이리가 약간 사촌관계라고 해가지고 가깝게 귀엽게 승냥이고요. 오시마크라고 한다면은 하늘색 하트랑 늑대입니다. 팬 캐릭터는 보시다시피 개귀여운 승냥이. 약간 여우 같죠? 귀엽죠? 그리고 방송! 이리가 주로 하는 방송 컨텐츠는 무엇이냐 하면 주로 저챗, 그리고 종합게임, 그리고 노래방을 하는데 보통 시참도 격주에 한 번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시참은 어떤 게임을 하냐 하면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오브 탱크, 이터널 리턴 게임 이렇게 주로 시참을 진행하고 있고, 나머지 주에는 뭐 하냐 하면은 노래 부르고 내가 원하는 엘든링 같은 다른 종합 게임 하고 그린뱅서도 가끔씩 하고 그런 컨텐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리의 변천사, 유이리 굉장히 많은 성형을 거쳐왔어요. 이리는 이 버추얼 세카이를 잘 모르고 그냥 대가리 박으면서 방송을 시작한 사람이라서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찬 버추얼 9912는 이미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예, 그래서 장례를 치러줬고요. 9912가 저 912로 발전하고 지금의 뉴 1위, facial까지 장착한 뉴 1위로 성장했다. 912는 왜 영정마크가 안 달려있냐 하면 그냥 다 죽으면 좀 그렇잖아. 너무 여기 초상집도 아니고 살아는 있거든요. 어딘가 이제 졸업을 하셨지만 살아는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고, 그리고 여기 와서 처음 밝히는 건데 이거 충격주의. 9912는 사실 <laughs> 9912의 이 버추얼은 사실 <laughs> 남캐였다. 그 사실을 나도 몰랐다. <laughs> 나도 모르고 여잔 줄 알고 갖다 쓰다가 옷을 입혀보려고 작가님한테 갖다 주니까 남자라 그러는 거임. <laughs> 그때 충격 먹고 헉 하고 바로 912로 갈아탔습니다. 여장을 한 적은 없다. 저도 몰랐어요. 그리고 유이리 방송 용어, 유입들이 가장 벽을 느낄 것 같은 방송 용어인데, 망상 공장장이 뭐냐 하면은 그 마카오톡을 지원할 때 제가 지원 영상을 적었는데 그 지원 영상을 찍었을 때 저는 이제 많은 스트리머들과 어떻게 티키타카를 할지 항상 밤에 망상을 하면서 자기 때문에 망상공장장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승냥이들이 개꽂혀가지고 겁나게 놀려대서 망상공장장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그 지원 영상은 유튜브에도 있고요. 자, 다음은 피들스틱인데 이리가 이제 508 기념으로 이제 손캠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개말라 인간이었기 때문에 피들스틱이었다. 진짜 툭하면 부러질 것 같은 개말라 인간이었어서 피들스틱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밤비 노크는 뭐냐 하면은 이리가 키우는 멍멍이 이름이 밤비인데 이 밤비가 이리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항상 내 방에 들어오고 싶어서 문을 긁어요. 문을 긁거나 아니면 나가고 싶다고 문을 긁어서 밤비 노크가 있으시면 이리가 잠시만요 하면서 문을 열어주고 닫았다 하는 일이 방송에서 잦기 때문에 밤비 노크입니다. 그리고 승냥이 사냥꾼이 뭐냐 하면 이제 1위는 투투핑이에요. 예, 투투핑이라 질투가 상당히 많은데 이제 1위가 방송을 끄거나 휴방을 했을 때 부캐 이름이 승냥이 사냥꾼이요. 승냥이 사냥꾼으로 이제 사냥을 이렇게 윙 하고 다닌다 이 말이지. 그때 승냥이가 다른 방에서 히히덕거리는 게 발견이 된다 하면 이제 바로 고롯이 들어가기 때문에 승냥이 사냥꾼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근데 맞아요. 대기업이나 남자 방송은 안 잡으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저 같은 학고 여자 버추얼에 가서 <laughs> 히히히 하하하 하고 계시면은 높은 확률로 이리한테 고롯이 당하고 닉변까지 당하게 될 수 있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주 방송 시간은 주 5일 방송하고 있고요. 월화수목금토, 월화목금토 저녁 6시에 시작을 하고 있고 수요일, 일요일 휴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휴방 일정은 가끔씩 변하는 날도 있어서 카페 일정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침 방송 9시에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 방송은 그 전날에 내가 뭐 새벽 5시까지 뭐 연장 방송을 했다 뭐 그런 일이 있으면은 삭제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카페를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방송 규칙이에요. 이리 방송에 놀러와서 이것만 지키면 이리한테 욕 처먹을 일이 없다. 첫 번째, 너무너무 간단해. 타 스트리머 비교 및 언급 금지입니다. 뜬금없이. 아니 뭐 내가 갑자기 리제님 얘기하고 있는데 리제님 얘기하는 건 너무나 괜찮지만 갑자기 이리가 잘 방송하고 있는데 딴 스트리머 언급한다 그러면 굉장히 불쾌하고 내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 두 번째, 시청자들께 친목 및 니건이 절대절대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하는 게임 해달라고 쪼르기 안 됩니다. 에, 이리 히오스 언제 해줘? 이런 거 안 된다 이거야. 알겠어? 네 번째, 시청자들끼리 경찰짓 하기 안 된다 이거예요. 그건 뭐냐? 이제 만약에 막 와가지고 잘 모르는 유입 승냥이가 와서 아이 근데 롤은 언제 해주시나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 이제 다른 승냥이들이 어허 그런 거 금지입니다 금지 이러면서 서로서로 경찰짓 하면은 유입 승냥이들 너무 속상하겠죠. 이 새끼 이 새끼 이랬어요 이러면서 꼰지르고 이런 거를 절대적으로 금한다. 그런 거는 이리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배 물타기 안 되는 건 뭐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과한 혼수 금지. 이리가 게임할 때 답답시려운 건 이해하지만 이리가 뭐 해달라고 이거 어떻게 해라고 물어보지 않는 이상 스포 및 혼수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리가 시참 컨텐츠 하고 있는데 시참시 시참 공지 무조건 읽어야 합니다. 시참 공지 안 읽고 안 읽은 티내고 시참하면은 바로 영구 정지 당하니깐요. 시참 영원히 참여 못하니까 주의해주시고. 사실 시참 공지도 너무 다 당연한 것들이야. 그냥 사람답게만 굴면 돼. 이런 것들은 다 모든 건 알잘딱으로. 자, 마지막입니다. 이리의 방송 목표. 첫 번째, 먹이업. 이리는 라자스로 남아있을 생각이 없다. 포부가 지린다. 그리고 무논란, 논란 없이 방송하고 싶고요. 세 번째, 재미있는 방송. 이리 방송 보면서 하루에 웃음을 좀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해요. 그리고 네 번째, 힘을 주는 방송이고, 다섯 번째님은 제가 미친 쥐순이기 때문에 그냥 사심적으로 넣었는데 괴물쥐님과 합방하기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리 유입 설명회 들어와 주셔서 고맙고, 사실 뭐 별거 없죠? 너무 간단하지. 유입들 겁먹지 말고 이리 방송 놀러와. 안녕, 유바, 유바. 다 봤어? 이것도 봤어? 구독했어? 또 와.